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 영하 10도 안팎의 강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동파가 급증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수도 동파 방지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영하 10도 이하의 기온이 지속되면 계량기함을 보온했더라도 동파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때는 수돗물을 사용하지 않는 외출, 또 야간 시간 등에는 수도꼭지를 열어 수돗물을 졸졸 흘려둬야 합니다. 이때 졸졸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0도에서 영하 10도의 경우 45초에 일회용 종이컵을 채우는 정도고요. 영하 10도에서 15도의 경우 33초에 일회용 종이컵을 채워야 합니다. 수도 계량기 동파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계량기함 내부 틈새를 밀봉하고 에어컵이나 헌옷으로 채워줍니다. 또 뚜껑 부분은 보온재로 덮고 비닐커버로 넓게 밀폐합니다. 이렇게 한 경우에도 동파가 발생한다면 설치 비용 및 계량기 대금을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상수도 사업본부에 문의를 하면 즉시 동파된 수도 계량기를 교체해주는데요. 단 보온활동을 한 흔적이 있어야 무상교체가 가능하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